유산소를 가볍게 하려고 왔습니다. 유산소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달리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질 것입니다. 숙제는 차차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세진입니다. 오늘 숙제 타임으로 돌아왔습니다. 숙제 타임으로 돌아왔는데 오늘은 메타인지 대표님이 숙제로 만들어준 거, 그리고 서류와 제가 치료 사례했던 것들 폴더별로 정리하는 거랑 제 회원님들 후기 아니면 체형 교정 후기 이런 것들 한 번 더 정리 한번 해보고 회원님들이랑 찍은 사진들을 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할 것은 메타인지를 통해서 가치 더하기를 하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일단 사기 더하기를 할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있는 그대로만 잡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제가 막 가치 더하기를 했는데 뭔가 사기 더하기인 것 같다 하면은 차라리 과감하게 그건 내려놓고 들어가는 게 제가 생각할 때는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3월 2일 날은 회의를 한번 하기로 했는데 다음 3기 때 어떻게 이제 할지 이런 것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좀 회의 목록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저의 기능재와 경험재와 상징재를 통해서 가치 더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의 구매 편익은 작업치료사 출신인 것, 그리고 제가 원장 출신이었다는 것을 생각을 해서 그거를 좀 알려주는 손쉬운 해부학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제 기능재는 일단 작업치료학과를 나온 거, 이 작업치료학과를 나와서 이제 재활학과를 다니면서 체계적인 해부학 교육을 받았잖아요. 근데 그건 제 기능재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이거를 가치 더하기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전에도 성적표를 한번 공개를 했던 것도 있고, 경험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도 근무를 했으니까 그런 걸로 좀 잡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장 출신 같은 경우는 제가 막 입증을 할 수 있는 증빙된 자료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대표님이 원장 출신은 써먹을 수 없다고 했거든요. 일단 그래서 그거는 써먹지 않고 들어가겠습니다. 한번 스르륵 적어볼 예정이긴 한데 저의 가치 더하기는 뭘까요? 지금 정말 고민을 하는 중입니다. 10분만 더 하고 잠을 잘 겁니다. 왜냐면 내일 아침에도 수업이 있기 때문이죠. 지금 시간은 몇 시야? 1시 18분. 딱 10분만 더 하면 1시 반에 자겠어요. 힘을 내봅니다. 화이팅! 화이팅! <gasps> 벌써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갔습니다. 지금 보니까 저를 알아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좀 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정말 제가 몰랐던 저의 장점들도 발견하지만 저의 단점들도 발견하는 것 같고 뭔가 내가 이걸 왜 안 써먹었을까라는 생각도 하는데 어쨌든 간에 그래도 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저는 그냥 가볍게라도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 다들 잘 자요. 안녕. 안녕하세요. 세진입니다. 오늘도 오전 수업을 위해 왔습니다. 오늘도 커피와 함께 어제는 숙제를 하고 잤지만 이제 콘텐츠 제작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구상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조금 더 구상을 한번 하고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은 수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핸드폰을 켰고 이제 수업을 준비할 때는 일단 기구나 이런 동작들은 다 보니까 한 번 더 확인하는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회원님들이 어떤 회원님들이 오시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고, 오늘도 출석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출석률보다는 그 예약 인원수가 좋습니다. 저는 아침 루틴으로 할 일을 좀 많이 잡히는 편이긴 한데 오늘은 수업이 생각보다 조금 있어서 살짝 바쁠 느낌입니다. 그래서 오늘 유산소나 이런 거는 조금 스킵을 해야 하나 아니면 끝나고 잠깐이라도 하고 갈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할 일을 적었습니다. 일단 릴스 영상을 편집을 할 거고, 그리고 해부학 목차를 좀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쉽게 제가 이런 것들을 좀 편리하게 수행을 할까를 방법을 찾아봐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 오늘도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루의 시작은 그래서 오늘은 수업이 좀 많기 때문에 수업을 좀 자라락 하고, 오늘 쉬는 타임이 한 1시간, 2시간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힘을 내야 될 시기가 왔습니다. 오늘은 저녁 약속 먹고 내일은 진짜 그냥 하루 종일 쉴 거예요. 쉬면서 영상을 찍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안 찍을 예정입니다.
금쪽이지만 너무 금쪽이지 않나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아 금쪽이와 세진 금쪽이의 만남입니다. <laughs>
뭐야 이게? 저는 쌩얼인데 선생님은 풀메시잖아요.
그래도 아름다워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대표님과 회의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어머머머, 얼굴 왜 이래?
<laughs> 이거를 조금 가려봐요.
<laughs>
이렇게 살짝 어때? 아니 눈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니까 예뻐요. <laughs> 자, 일단 저희가 대표님과 회의를 하러 왔습니다. 대표님이 우대갈비 사준대요. 야호. 안녕하세요, 세진입니다. 오늘 이렇게 아침에부터 카메라를 켜서 다시 틈틈이 과제하는 모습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어제는 걷고 그냥 뻗어버렸어요. 역시 좀 시간이 널널하면 저는 퍼져버리는 것 같아요. 그냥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다시 화이팅 하겠습니다. 숙제 하나를 까먹었어요. 어제 안 그래도 대표님이 재촉했는데. 이만 안녕.